있잖아요. 세린이에요. 다음 이야기 나왔어요. 이거입니다. 와, 아, 폭시코트 너무 예쁘다. 여기였어요. 막 이렇게 막 조금 했는데요. 너무 예뻐서 아, 이거 영상 찍어야 됩니다. 아, 영상 찍어야 돼요. 생각하고 지금 계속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다들 진짜 아이 뭘 해야 돼요? 힘을 사용할 어 이거 뭐야? Oh my god, 귀신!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와, 레전드. 레전드. 아, 이거 뭐야? 셀카! 레전드. 안녕, 귀신이랑 셀카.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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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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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니, 좋은데요? 이동, 이동하면 여기로, 여기로 가요? 오! 아니, 이거 다 지금 봐요. 어, 어디 가? 오? 와, 이거 다 지금 봐요. 와, 커스텀 뮤, 모듈. 아, 커스텀도 할 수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자, 저기 작은 곳, 곳, 요, 아, 진짜. 이 효코. 이 효코. 나와 이 세상의 유일한 연결고리는 당신이야. 와, 갑작스러운 고백 정말 감동입니다. 말을 돌리지 마세요. 당신 정말로 저와 함께 갈 의향이 있나요? 약속한 거예요. 약속한 거예요. 이거 뭐야? 아. 당신들이군요. 거울로 현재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까? 편집스럽고 관계가 있어요. 아, 입 다물어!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아츠키.
작은 먼지와도 같이 헛수고일 뿐이다.
우리다. 어디 가요? 어쩌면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원래 아닙니까? 왔어요. 히요코 한 사람뿐인데 유타는 그녀, 그녀의 아 진짜 차라차라차 새로운 옷이 그 새로운 옷이 개구 개구 개구리 나왔어요. 개구 개구 개구리 개구 개구 개구리. 자, 다음. 와, 당신을 알아요. 죽어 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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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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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은 정린목 유타? 히요코 히요코? <laughs> 아니, 제 육신이요? 오, 구미호들 보세요.
집착은 먼지와도 같이 헛수고일.
스토리 완료. 그 다음에는 이거입니다. 두고 이거 뭐지? 아, 사진 찍으러 가야 되나요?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요? 아, 여기 할게요. 아니면 이거 하, 이거 하자. 옷이 개구 개구 개구리 옷이 이거입니다. 개구리 할까요? 개구리 이렇게 할게. 요, 네, 그냥 됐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진짜. 완료. 랭킹 있어요? 일 등 기님이네요. 누베스의 맛. 오, 음식 할 수 있나요? 이거 뭐지? 뭘 해야 돼요? 여긴? 조미료를 눌러 친구애가 충족 혹은 요구할 수가 있답니다. 친구한테 줘야 돼요, 이거? 월드 보내기 확인. 아, 이런 거 당신에게 한 개. 쟁트님 감사합니다. Oh my god. 와, 감사합니다. 쟁트님 왜, 안, 왜 앉아요 이 시간에? <laughs> 아, 이거 하나 받았어요. 이거 보세요. 오, 말차님 감사합니다. 아무튼 다음은 이거입니다. 이동하기. 아니, 왜 계속 여기만. 어디가 어디가. 아니, 또 어디가.
집착은 먼지와도 같이 헛수고일 뿐이다.
소리뿐이다. 아즈키와 합류하기. 아니, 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어디가. 어? 아즈키 안녕. 안녕. 누구세요? 그림에 진입하기. 아, 난, 아, 여기 가야 돼요? 클리어 하세요. 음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 옷이 보여줄. 개구 개구 개구리 개구 개구 개구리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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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루루루루. 그 그거 아세요?
개구 개구 개구리 노래를 개구
개구 개구 개구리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 자, 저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겼어요. 또 하나 더 그 패션 아이디어가 있었잖아요. 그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댄스 그룹 춤추는 사람들이 영상하기, 영상 찍기, 춤추는 사람들 영상 찍고. 한국, 한국말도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한국말도 심해졌어요. 그치? <laughs> 아니, 한국말 배우기 위해 유튜브 시작했는데 심해졌어요. 갑자기 왜 이래요? 그리고 저는 일 찾았습니다. 호텔에서 리셉션인가 거기 일하, 하, 일 찾았는데요. 지금 이제 백, 백수 아닙니다. 진짜 싫어요. 전 일하기 싫어요. <laughs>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치? 그래서 게임은 많이 못할 겁니다. 근데 그래도 영상을 잘 하고 또 친구들이랑도 많이 찍고 싶어요. 막 이렇게 옷, 옷을 보여주기, 보여주기, 모멘트 보여주기, 다른 사람들의 모멘트 보여주기, 음악 연주 영상 찍고 싶어요. 그리고 춤추는 영상 이렇게. 그치? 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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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끝이 아니야. 이게 다가 아니야.